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팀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작년 3월 19일 날 만들어진 팀이고요. 모집 대상은 저희 팀 소속으로 온 오프라인 대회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을 찾습니다. 그리고 모집 인원은 최대 5명을 모집할 예정이고요. 참고사항은 찬사의 실버 이상, tier죠. 8tier 실버 이상이어야 하고요. 15세 이상, 그리고 각종 대회 참여에 제약이 없으며 열정이 있는 분을 기다립니다. 신청 방법은 네이버 카페 쪽지에 그 성명, 나이, 현 tier, 카카오톡 아이디를 기입을 하셔가지고 쪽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베인글로리 한국 공식 커뮤니티 www.vainglory.co.kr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PQQ를 찾으신 다음에 여기로 누르시면은 쪽지 보내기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참고사항에 해당이 되고 저희 팀 소속으로 좀 열정이시 그리고 선수로 활동하고 싶으시다면은 주저 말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단 참고사항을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번 주까지 모집을 할 예정이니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